땅콩형 얼굴 고민이신 분들, 팔자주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점점 얼굴이 커지시는 분들, 확 얼굴이 작아졌다니까요? 아니 두피까지 리프팅이 되는 거야. 여배우분들이 촬영 전에 꼭 하는 거. 여기는 홍보를 절대 안 하는 곳이에요. 안녕하세요, 민들레 여러분, 꿀피부 언니 민가든입니다. 여러분, 제가 시술 영상을 올린 지도 5개월이 지났는데요. 아직도 정말 DM이 폭발하고 있어요. 릴스를 올렸는데 여기에 댓글만 2.7만 개가 달렸습니다. 저의 나이대 민들레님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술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오늘은 얼굴형이 예뻐지고 작아진 시술들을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청담에서 정말 핫한 시술들만 가지고 왔어요. 특히 다운타임이 적은 시술들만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그럼 보러 가볼까요? 슝슝슝슝슝. 아, 근데 진짜 세상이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 하다 하다 이제 두피까지 리프팅이 되는 레이저가 나왔습니다. 정말 청담동에서 굉장히 핫한 시술인데요. 연예인분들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특히 이런 레이저 시술은 의사의 손을 되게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리프팅을 많이 해본 곳을 찾았어요. 여기는 병원 홍보를 진짜 아예 안 하는 곳이고요. 은둔형 고수 의사분께 찾아갔습니다. 외관은 되게 오래된 느낌이었는데 시설 안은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원장님하고 좀 길게 상담을 했어요.
뭐가 제일 걱정이세요?
비대칭이 좀 심한 편이어서 여기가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고 여기는 여기가 올라갔으면 좋겠고.
비대칭이. <laughs> 그죠.
그때 원장님이 제 얼굴이 비대칭이 왜 오는지도 알려주시고 얼굴에 맞는 시술을 좀 추천해 주셨었는데요.
그러면 써니가 사실 답이죠. 써마지 통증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죠. 이거 마취 안 하고 할 정도로 괜찮거든요.
그중에 강력 추천해주신 게 이 써니 리프팅이에요. 써마지, 덴서티, 올리지오와 같은 고주파 리프팅 시술인데 이건 되게 특이하게 팁이 세 가지가 있어요. 얼굴 전체적으로 리프팅을 해주는 팁, 모공이나 피부결이 좋아지는 팁, 두피, 측두근, 이 귀 뒤까지 브러쉬 타입으로 리프팅을 해줄 수 있는 브러쉬 타입, 이렇게 총 세 가지인데 오마카세처럼 피부 결부터 리프팅까지 개인에 맞게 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나이가 좀 많이 들어서 이제 리프팅을 하려고 보면 거상을 또 많이 하잖아요. 요 거상이 요렇게 귀 뒤 측두근 요런 부분을 리프팅을 해주니까 머리를 탁 묶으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쫙 리프팅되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써니의 장점이 얘네들이 뒤로 이렇게 가면 라인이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특히 귀 뒤쪽에 이렇게 해보시면
근데 전 두피가 많이 안 움직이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많이 움직이는 편일수록 사실 효과가 좋긴 한데 그거랑 관계없이 해놓으면 여기만 했을 때와 그 다른 부분을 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나요.
효과겠죠. 네.
그리고 제가 이번에 리프팅을 받으면서 알아온 꿀팁도 하나 알려드리면, 여러분 리프팅이 잘 받는 얼굴이 있대요. 그런 피부가 뭐냐면 바로 수분감이 많은 피부예요. 바싹 마른 피부에 레이저를 하면 피부가 더 상하잖아요. 근데 수분이 가득 찬 피부에 리프팅을 넣으면 더 효과가 좋다는 거지. 만약에 리프팅 시술을 받을 거면 여러분 일주일 전부터 마스크팩으로 충분한 수분을 충전하고 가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 병원에서는 항균에 좋은 이 플라즈마를 해주셨고요. 마취 연고도 바르고 또 뭔가 흡수를 잘 시켜줄 수 있는 케어까지 해주셨어요. 1차 때는 총 1500샷을 받았어요. 되게 많이 받은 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부분을 받으시면 이 안에 있는 지방 섬유근을 또 타겟을 해서 중안부가 좀 짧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 써니 리프팅은 이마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오일 같은 걸 묻혀서 이렇게 두피 귀까지 꼼꼼하게 해주시는데요.
나올 때 좀 차가운 느낌도 좀 드나요?
시원한 느낌 들어요.
좀 그게 이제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부작용 같은 게 생길 수 있는 것도 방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쿨링을 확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기술이에요.
처음에는 따끔, 뜨끈 이런 느낌인데 쿨링이 바로 와서 괜찮고 하다 보면 더 괜찮아요.
근데 진짜 안색도 엄청 뭔가 잘, 예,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진짜 이렇게 되는데요?
밝아지죠?
진짜 여기를 이렇게 당긴 느낌이에요.
여기 이 동네에 당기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여기, 진짜 여기가 이렇게 당겨진 느낌이에요.
여기랑 만져보시면 느낌이 조금 다르시죠?
네.
그리고 저는 목주름도 스트레스라 목까지 받아서 1500샷 많이 받았죠. 기억에 남는 게 시술을 정말 오래 해주던 곳이에요. 첫 번째 간 날은 4시에 거길 가가지고 7시에 나왔어요. 그래서 가격대도 좀 있던 편입니다.
받고 나니까 일단 피부 안색도 너무 좋아졌고 여기가 이렇게 당겨진 느낌이 확 나요.
뭔가 원래는 쌩얼에 되게 초췌한 느낌이 강했는데 쌩얼인데 뭔가 피부가 반짝거리고 뭔가 예쁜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메이크업 했을 때 뭔가 피부가 반딱반딱하면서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더 이상 뭔가 늘어진 느낌이 안 든다고 해야 되나?
아니, 저 화장하고 있는데 피부가 진짜 모공 하나 없는 느낌?
그리고 팔자주름도 좀 옅어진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효과를 많이 봐서 이제 2차까지 받고 왔는데요. 2차로 갔을 때는 600샷만 했어요. 이번에는 뭐 얼굴에 하는 거는 최소한 줄이고 두피 쪽을 공략해서 했습니다.
진짜 하나도 안 아팠어. 진짜 아예. 여러분, 시술 끝났는데 또 3시 왔는데 지금 6시예요. 여기 진짜 꼼꼼하게 되게 오래 <laughs> 관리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어때요? 아까보다 또 이렇게 탁 올라갔죠? 이렇게 효과가 바로 보이는 사람이 더 효과가 좋을 수 있대요. 지금 시술 받고 온 직후거든요? 쌩얼 지금 완전 안색도 좋고 여기가 되게 쫙 이렇게 펴진 느낌이야. 너무 신기해.
장점을 딱 정리하자면 전체적으로 피부 결도 좋아지면서 얼굴도 싹 올라가기 때문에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사실 써마지는 가격대도 좀 있고 그리고 고통이 있어서 수면 마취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통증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픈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예비 신부나 중요한 일정 앞두신 분들 추천하겠습니다. 지금은 2차까지 끝나고 이제 2달 지났거든요. 근데 더 이상 이게 올라갈 게 없는 그런 느낌이고 저는 이제 메이크업 샵을 자주 가니까 원장님이 딱 보더니 민가든 얼굴 확 달라졌는데? 뭔가 작아졌는데? 뭐 했어? 하고 바로 일주일 만에 제가 한 시술을 하고 왔었어요. 원장님도 완전 대만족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시술을 여러 군데도 받고 하다 보면서 꿀팁을 얻은 건데, 이렇게 병원에 가다 보면 이렇게 벽면에 모모 시술 협력 자문 패가 있으면 그 시술을 굉장히 많이 하고 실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걸 약간 증명하는 거예요. 제가 받으신 원장님도 여러 곳에서 이렇게 자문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간 김에 보톡스 내성도 테스트를 하고 왔어요. 물론 피로 검사하는 것도 있지만 피는 아마 비용도 좀 많이 들고 조금 과하잖아요. 오른쪽 왼쪽에 있으면 왼쪽만 한 포인트 정도 맞아서 다음에 왔을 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해주셨어요. 결국에 저는 내성이 왔다는 걸 확실히 이번에 알았고, 당분간 한 6개월 정도는 더 쉬어보고 한번 보톡스를 다시 맞아보려고요. 그래서 저처럼 아, 보톡스 내성 온 거야 만 거야 라고 생각 드시는 분은 이렇게 테스트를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시술은요, 댓글이 2.7만 개 달렸던 시술인데요. 제가 이건 약간 어떤 에피소드가 있어서 영상을 내렸어요. 여기는 정말 많은 여배우와 아이돌 분들의 사인이 있을 때 다 있었고, 병원이 되게 프라이빗하게 1대1 시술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는 촬영 전에 딱 하기 좋은 시술이에요. 딱 촬영 직전에 붓기와 전체적으로 라인 정리하기 좋은 시술인데요.
림프순환 충격파로 붓기 싹 빼주고 타이트닝 리프팅으로 얼굴에 착 붙여줘요. 팔자 윗살 지방정리 주사 해주면
붓기가 금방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온다가 정말 핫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병원 여러 군데에서 이제 온다를 받았는데, 온다는 지방을 좀 줄여줘요. 그래서 바로 이런 데가 조금 가름해지는 효과, 그래서 얼굴 라인을 정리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대신에 효과가 오래가진 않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좀 예뻐지고 싶다 하실 때 추천을 할 만하고요. 바디에도 팔 살이나 허리에 지방이 많으신 분들이 급하게 예뻐져야 할 때도 바디 온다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한쪽만 살이 없는 거 보이시나요? 이거 11시 반 before 사진인데 1시에 받고 집에 와서 사진 찍은 거예요. 그리고 복부 2cm, 팔 1cm가 줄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튠페이스인데요. 튠페이스를 저희 어머니께 해드렸어요. 저희 어머니는 아무래도 리프팅 시술을 많이 받아보신 얼굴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얼굴에 살이 많고 조금 늘어진 얼굴이었는데 바로 얼굴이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얼굴이 되게 작아진 게 바로 눈에 보여서요. 근데 튠페이스는 굉장히 좀 뜨겁고요. 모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거는 돌고래 초음파 소리가 윙윙 이렇게 나요. 그 소리가 되게 힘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만 체크를 하면 가격대도 근데 저렴한 편이고 효과도 짧긴 하지만 바로 효과가 있으니까 뭐 온다나 튠페이스 같은 경우는 예비 신부이신 분들이 하시기 좋은 시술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할 거는 땅콩형 얼굴이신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이런 시술인데요. 특히 이런 팔자주름이 좀 꺼지신 분들이 하시기 좋은 시술이에요. 바로 레디어스와 온다 조합인데요. 레디어스가 콜라겐 필러예요. 제가 느끼기에 아무래도 레이저를 좀 자주 받다 보니까 얼굴이 약간 풍선 빠진 얼굴처럼 되게 얇아졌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음식을 옆에서 먹고 있는데 볼패임이 확확 느껴지는 거예요. 거기서 너무 충격을 받아서 이 시술을 하고 오게 됐는데요. 여기도 진짜 병원 안이 너무 좋더라고요. 먼저 온다로 얼굴에 있는 지방을 태워서 턱 라인을 확 줄여줬어요. 그다음에 레디어스는 구멍을 이렇게 하나 뚫어가지고 콜라겐 필러를 이렇게 넣어주시는 건데, 레디어스는 좋은 게 즉각적으로 볼륨이 차고요. 서서히 꺼지면서 진짜 콜라겐이 자가 생성이 되면서 차올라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도 장기적으로도 좋은 시술인데 받았을 때 진짜 풍선 빠졌던 얇아진 피부가 되게 탄탄해지고 꺼진 부분들이 즉각적으로 차올라서 특히 땅콩형이신 분들은 만족하실 시술이어서 저는 이것도 2차를 받을 예정이고 다음 달에 한 번 더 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팔자주름 시술로 볼라썸 되게 추천했잖아요. 볼라썸이랑 좀 비슷한데 볼라썸은 바로 즉각적으로 그날 하루만 차올랐다가 바로 꺼지거든요. 근데 레디어스는 이 볼륨이 조금 오래 가요. 한 달 이상 가는 것 같고, 그래서 볼라썸은 이런 볼이나 팔자주름에 알맞고 레디어스는 즉시 볼륨과 콜라겐이 생성되고 중장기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시술이고, 특히 이런 볼패임이나 중안부가 좀 꺼지신 분들이 하시기 좋아요. 또 쥬베룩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쥬베룩은 이런 재생이나 탄력 증진에 좋은 시술이에요. 필러와 재생 효과의 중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마지막으로 바로 줄기세포인데요. 저도 이 줄기세포 정말 정말 궁금했거든요. 제 주변에 이제 사업하는 지인이 만날 때마다 너무 어려지는 거예요. 대체 넌 비결이 뭐냐 이랬더니 줄기세포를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줄기세포가 진짜 젊음을 돈으로 살 수 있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줄기세포가 한국에서는 이제야 유행하기 시작해서 보통 일본에 가서 맞는데 저는 이번에 한국에서 맞았고 1년 정도 고민하다가 맞게 됐어요. 자세하게 알아보니 보통 혈액으로 많이 하는데 혈액으로 하는 줄기세포보다 지방에서 뽑아서 하는 줄기세포가 약 20배 정도 퀄리티가 좋대요. 훨씬 비싸지만 지방 줄기세포를 선택을 했고요. 병원 하나가 다 줄기세포만 하는 병원이었고, 근데 막상 병원에 가니까 진짜 너무 무섭고 떨리는 거예요. 진짜 수술대에 누워서 지방 흡입하는 것처럼 온몸에다가 빨간 약을 바르고 수술대에 눕거든요. 그때 내가 줄기세포 한다고 지방 흡입 같은 이렇게 큰 수술을 하는 게 너무 무서웠어요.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근데 너무 떨려요. 진짜 솔직하게 너무 무서워요.
겁을 먹은 거와는 좀 다르게 수면 마취하고 딱 끝나니까 정말 작게 절개가 되어 있었고 멍이나 붓기나 그런 것도 거의 없었어요.
지금 이렇게 시술 다 끝났고요. 처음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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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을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너무 떨려요. 진짜 솔직하게 너무 무서워요.
근데 끝나고 나니까 별게 아니에요. 컨디션이 오히려 너무 좋습니다. 진짜 푹 자고 일어난 느낌?
1대1 맞춤 좀 시술을 해주시는 곳이고 개인 룸이 되어 있어서 되게 럭셔리하게 이제 시술을 받을 수 있었고, 원래는 줄기세포를 얼굴에다가도 맞아요. 그 스킨부스터처럼. 아무래도 저는 촬영이 계속 연달아 있다 보니까 피부에 남는 게 싫어서 피부는 안 맞았고 정맥만 맞았는데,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피부까지 같이 맞으시면 좋을 것 같고, 핑크 색깔로 나오고 되게 천천히 놔주시더라고요. 사실은 원래 이런 게 촬영이 안 되는데 제가 이거는 진짜 민들레님들한테 너무 공유하고 싶어서 이 병 관계자분한테 제가 유튜버고 이런 걸 하고 싶다 말해서 찍어갖고 왔고요. 결론적으로 제가 가장 몸소 느낀 줄기세포 효과는 30대가 넘어서는 생리통이 조금 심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하게 이번에는 생리통이 없었고요. 잠이 진짜 많이 오더라고요. 나한테는 되게 잘 맞는구나. 근데 가격대가 너무 있다 보니까 자주 맞을 수는 없겠다. 이게 내 몸에 있는 손상된 부위를 찾아가서 좀 얘가 재생시켜주는 원리거든요. 아무래도 어리고 건강한 사람은 손상된 부위가 적을 거 아니에요. 바로 이렇게 효과가 나타나시는 분들도 있고 3회를 연달아 맞으셔야 그 손상된 부위를 좀 찾아가고 재생하고 하면서 몸소 좀 느끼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셨어요. 저는 만약에 좀 더 나이가 들고 여유가 더 된다면 이렇게 줄기세포 관리는 주기적으로 맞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Q&A를 하면서 끝내볼까 하는데요.
언니, 지금까지 이제 말해준 시술들 중에 통증이나 멍 있던 그런 시술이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사실 개인차인데요. 튠페이스, 써니 리프팅, 온다 같은 경우는 얼굴 외관에서 크게 드러나는 멍이나 붓기는 없습니다. 뭐 온다는 약간 열감이 너무 심하면 살짝 빨갛게 되는 거는 있었고요. 다른 건 아예 없었고, 레디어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주사로 넣는 거기 때문에 잘못해서 혈관을 건들면 멍이 좀 크게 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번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게 잘 받았고요. 두 번째, 유지기간. 사실 유지기간은 생활 습관에 따라서 되게 다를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뭐 온다나 튠페이스 같은 경우는 유지기간이 좀 한 달 정도인 것 같고, 써니 리프팅은 그래도 한 3개월에서 5개월 정도 보고 있고요. 레디어스는 한두 달 간격으로 두세 번 받으면 1년 정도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언니, 근데 두피 리프팅 너무 신기한데 진짜 효과가 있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일반 리프팅은 이런 데를 안쪽으로 당겨주는 거라면 써니 리프팅은 두피랑 측두근을 이렇게 당겨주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올라가는 효과가 있어서 얼굴 외곽 라인이 깔끔해진다, 그리고 약간 얼굴이 좀 작아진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요렇게 6개월 만에 제가 또 시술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특히나 약간 얼굴형 라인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오늘 조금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은 시술은 케바케고 사바사이기 때문에 정말 잘 알아보시고 하셔야 합니다. 다음에 또 궁금하신 시술 있으면 제가 또 대신 받고 올게요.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가볼게요. 우리 민들레들 안녕 안녕 안녕.